시너지 컬렉터 씨컬이야. 현재까지 나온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모든 직업군 스물여섯 개, 시너지 직업군 하나, 둘, 일곱 개, 약 삼십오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여프리스트 크루세이더, 여프리스트 무녀, 남프리스트 크루세이더, 남기검사 소울브링어, 여기검사 다크템플러, 여마법사 마도학자, 여격투가 넨마스터. 우리는 이 많은 직업군 중에 어떤 캐릭터를 키워보고 싶은가 한번 훑어보자. 시너지는 당연히 편하게 하려고 하는 파티원들을 도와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키우지. 그 전에 사실 던니니들은 이름조차 어려워. 여프리스트라는 종족에서 일 차 전직 이름이 크루세이더, 이 차 전직 이름이 에반젤리스트, 이후 나올 삼 차 전직 이름이 세라핌이야. 고인물들이 총 네 가지 이름 중 아무 호칭이나 부르면서 게임을 한다면 던니니들은 고민에 빠져. 에반젤리스트는 구원자라는 뜻으로 나도 발음하기 어려워. 그 와중에 헷갈리는 직업명도 많아. 남기검사 일 차 전직 소울브링어, 이 차 전직 소울 테이커, 삼 차 전직 다크로드? 에? 일 차 전직 이름과 이 차 전직 이름은 헷갈리게 만들어 놓고 삼 차 전직만 갑자기 안드로메다로 가버리는 거야. 그냥 소울 마스터라고 하지. 사람들은 일 차 전직 위주로 이름을 부르지 않나? 라고 한다면 아니야. 그냥 편한 것을 불러. 여기검사 일 차 전직 다크템플러, 이 차 전직 암제, 삼 차 전직 네메시스. 그냥 편한 암제라고 불러. 중국 이름은 또 달라. 이름 외우다가 게임이 끝날 것 같아. 이름은 여기까지 하고 시너지를 자세히 보면 크루세이더 직업들은 버퍼로 분류되어 있고 그 외 나머지는 시너지로 분류되어 있어. 이 말인 즉 앞으로도 밸런스 패치에 있어 크루세이더는 공격보다는 buff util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나머지 시너지는 공격도 가능한 보조 딜러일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 첫 번째, 여크루세이더. 자체 명속성을 가지고 있는 속성수저, 원거리 공격이 주력이고 파티원들의 생명을 담당해. 과거 강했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아니야. 고수들은 그냥 가지고 노는 캐릭터 정도야. 그래도 앞으로 필요한 직업군이기에 끊임없는 패치를 통해 평균은 유지할 직업이야. 요즘 세상에 평균을 유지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지? 초보자에게는 꼭 추천할게. 두 번째는 무녀. 따로 자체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원거리 공격이 주력이고 잡 몬스터를 때리기 쉽게 잘 모아줘. 현재는 아이템 능력치로 인하여 파티원들의 공격력을 가장 높게 증가시켜주지. 하지만 장래는 얼마나 오랫동안 암흑의 길을 걷게 될지 몰라. 어느 정도 중급자에게 추천할게. 세 번째는 남크루세이더. 이건 정말 할 말이 많아. 따로 이 캐릭터만 다뤄줄게. 참고로 삼각 팬티 입은 남자를 좋아해? 그럼 바로 추천. 네 번째는 소울브링어. 자체 암속성을 가지고 있는 속성 수저이면서 초창기 괴랄한 점프 공격으로 게임 역사상 첫 번째 오버밸런스를 탄생시켰어. 여러 번의 패치 끝에 진짜로 나라 끝 귀신이 되어버렸다가 지금은 적당한 공격력과 적당한 버프력을 가지고 있어. 다만 아이템을 맞출 여유가 없으면 초급자에게는 추천하지 않아. 매니아층이 존재하는 직업군이야.
어느 정도 투자할 초보자만 추천할게. 다섯 번째는 다크템플러. 소울브링어의 여기검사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유일하게 캐릭터를 키우다가 삭제해버린 눈물나는 직업군이야. 한 번도 노예 계급을 벗어난 적이 없어. 캐릭터 첫 출시 당시 한 달 정도 밝게 빛나고 그 명을 다 해버린 슬픈 별똥별 같은 존재야. 지속적으로 공격한다는 컨셉은 가지고 있는데 플레이어의 컨트롤을 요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운그레이드 되어 있어. 그래도 장래성은 어느 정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 내가 코인을 한다면 여기에 투자할 거야. 물론 언제 망할지는 몰라. 여섯 번째, 마도학자. 모든 속성 공격이고 연금술을 사용한다는 컨셉을 가지고 광범위 스킬들이 많아. 빗자루를 타고 날아가는 등 컨트롤이 조금 신기하고 초창기 밸런스 실패로 비주류 직업군 백수의 삶을 살다가 현재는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어. 앞으로의 장래는 가장 보장된 직업 중 하나야. 이 차 전직, 삼 차 전직을 통해 설치기 스킬들이 데미지 빛을 발하는 시간들이 오거든. 그래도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직업이고 급격하게 좋아졌다, 급격하게 나빠졌다를 반복하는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거야. 중급자에게 추천할게. 일곱 번째, 넨마스터. 자체 명속성 공격을 가지고 있고 출시 이후 단 한 번도 평민 계급 아래로 내려가 본 적이 없는 왕실 직업군이야. 밸런스 패치할 때마다 너프를 요리조리 피해가는 신기한 직업군이지. 더 웃긴 것은 앞으로의 장래성도 밝게 빛나고 있는 빛을 다루는 녀석이야. 다만 근거리 공격으로 적의 패턴을 피하기 쉽지 않고 방어력이 약해 쉽게 사망하며 플레이어의 손을 많이 타는 직업군 중 하나야. 액션 알피지가 익숙하지 않다면 만족 못할 수도 있어. 또 하나의 복병은 이미 많은 유저들이 넨마스터를 키우고 강력한 넨마스터들이 너무 많아 딜러 못지않게 상향 평준화된 직업이야. 어줍지 않은 투자로는 괄시당하기 쉬워. 초급자에게 추천하지만 노력이 동반되어야 해. 그리고 여덟 번째, 출시 예정인 인챈트리스. 예상하건대 자체 암속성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마법을 다루는 마녀 컨셉답게 파티원 중 한 명만 공격력을 대폭 증가시켜줘. 다만 버프를 주는 조건이 있어서 컨트롤을 통해 충족시켜야지만 버프를 줄 수 있어. 플레이어의 손을 많이 타기 때문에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직업군이야. 재미있는 사실은 보조 딜러보다는 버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 즉 공격이 아쉬울 수도 있을 거라는 거지. 고수들에게 추천할게. 현재 기준 최종 컨텐츠가 월드보스와 스쿼드러쉬가 되어버렸어. 그래서 편파적이지 않게 각 컨텐츠별로 시너지 선호도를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으로 나열해봤어. 참고로 소과금러 기준 다크템플러 암제랑 남크루세이더는 다루지 않을게. 로터스, 오즈마, 안톤 등등 레이드에서는 크루세이더, 넨마와 무녀, 마도학자, 소울브링어, 월드보스에서는 넨마, 마도학자, 소울브링어, 무녀와 크루세이더, 트레저에서는 소울브링어, 마도학자와 넨마, 크루세이더와 무녀, 스쿼드러쉬에서는 마도학자, 소울브링어와 넨마, 크루세이더와 무녀. 참고로 시너지만 키우는 내 입장에서 스쿼드러쉬는 너무 극악이야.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초보자에게 추천한다면 크루세이더, 넨마, 무녀, 마도와 소울브링어, 다크템플러. 중급자에게 추천한다면 넨마, 마도학자, 소울브링어, 무녀, 크루세이더, 다크템플러. 고수들에게 추천한다면 다크템플러.